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과도한 생리혈로 인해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고 있다는 박혜수 씨를 만났습니다.
예, 이거는 바꾼 거 지금 가을이니까 바꾼 건데, 예, 정말
예, 예.
갑작스레 쏟아져 나온 생리혈로 인해 당황스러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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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저는 이제 생리할 때는 주로 여기에 앉아서 안 묻었으니까 다행인데, 예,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뭐 다른 거를 쓰고 있었는데, 예, 예, 이제 다리 사이로 울컥하면서 다리 사이로 이제 예, 다 쏟아지면서 이제 뭐 속옷이며 옷이며 다 이제
예, 예. 음, 작업 같은 거 하고 계셨는데, 어, 바닥까지도 막 피로 다,
예, 바닥 바닥까지는 아니어도 다리에 이렇게 흘러가지고 양옆으로 흘러가지고 있었던 상태였어요.
예,
생리대에도 어혈이, 그러니까 예, 이렇게 오로같이 큰 덩어리가 또 있더라고요.
예. 얼마, 얼마나 크기였어요?
음, 한 제 주먹의 삼분의 일 정도?
어,
혜수 씨는 자궁선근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. 자궁에 용종이 생기면서 자궁의 크기가 비정상적으로 커져 있는 증상입니다.
자궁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자궁 적출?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. 근데 제 나이가 아직 마흔도 안 됐는데 자궁 적출을 하라고 하니까 당황스럽기도 하고. 아, 저는 생리대 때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돈을 내서 음, 제 몸에 뭐, 음, 안 좋은 것을 제가 사서 제 몸에 넣었구나라는 생각에 많이 화가 나죠.
예, 음, 음, 음.
생리대 유해물질 논란이 일면서 생리대 사용 후 부작용을 겪었다고 주장하는 여성들이 급증했습니다. 이들은 집단 소송을 준비하기 위해 인터넷 카페를 만들었습니다. 회원 수는 삼만 명이 조금 안 됩니다. 지금까지 실제 집단 소송에 참여한 여성은 약 오천여 명. 국민들의 불만 여론이 거세지자 식품의약품안전처가 대응에 나섰습니다.
브이오씨 검출량이 인체에 유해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 낮은 수준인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. 어린이 기저귀의 경우 시장 점유율이 높은 오 개사 십 개 품목을 우선 검사하였습니다. 그 결과 전반적으로 낮은 수준의 브이오씨가 검출되었고 인체 유해 영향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으며.